안녕하세요, 먼지나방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브랜드 스와로브스키 reopening 행사장에 초대되어서 왔는데요. 지금 매장이 굉장히 화사하죠. 봄을 맞이해서 되게 핑크핑크한 느낌으로 매장을 꾸며놨는데요. 제가 이제부터 신제품들을 하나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매장 입구에서 이렇게 예쁜 꽃팔찌도 받았습니다. 화사하지 않나요? 자, 안쪽부터 이렇게 들어와 봤는데요. 이 제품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두 줄로 되어 있는 실버 necklace고요. 떨어지는 라인이 드랍 형태로 되어 있어서 예쁘죠. 이 제품은 실버 컬러라서 아마 여름이신 분들, 뭐 겨울이신 분들 착용을 했을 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얼굴이 좀 까무잡잡하신 분들한테는 오히려 실버 컬러에 이렇게 빛나는 소재보다는 살짝 무광 재질이 더 잘 어울릴 수가 있어요. 그 스타일링 할 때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봄이라서 그런지 조금 더 비비드하면서 화사한 컬러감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이 좀 특이하고 재밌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롱 체인으로 보이는데 실제로는 이게 자석으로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디아이와이식으로 해서 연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쪽은 해피 모먼트라고 해서 어버이날 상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펜던트들이 다 클로버 모양이에요. 뭐 하트 모양도 있고 진주도 있네요. 엄마와 딸이 나눠서 착용을 했죠. 어, 보기 좋아요. 이제 어머니 나이대 분들은 아무래도 머리가 좀 짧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머리가 긴 분들보다는 뭔가 짧은 쇼컷인 분들이나 단발이신 분들이 이렇게 포인트 있게 스타일링을 해줬을 때 좋을 것 같아요. 자, 드디어 이쪽 메인 존에 왔는데요. 스와로브스키 모델, 어, 뮤즈인 박신혜 씨가 이렇게, 박신혜 씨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시죠? 아까 전에 저쪽 존에서는 동일한 제품으로 실버 컬러를 보셨잖아요. 여기는 골드 컬러가 진열이 되어 있어요. 봄 타입이나 가을 타입이신 분들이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겠죠? 메탈 소재라서 가을인 분들보다는 봄인 분들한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스타일링으로만 따지면 가을이신 분들도 이제 여성스럽게 활용할 수 있겠죠? 가을이신 분들 중에서도 피부가 많이 까무잡잡하지 않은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은 라인에서 귀걸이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세트로 해주면 예쁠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찍었었던 펄리 블랙스완 제품들이 이렇게 시리즈로 나와 있는데요. 여기 가운데 지금 베스트셀러라고 되어 있는 블랙스완, 이 드랍형으로 떨어지는, 제가 인스타에도 올렸고 뭐 블로그에도 올렸을 때 반응이 꽤 폭발적이었는데요. 반지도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실버 컬러도 있으니까요. 나는 골드나 로즈골드 안 어울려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 착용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겠죠?
그 롱 체인이 이렇게 다양한 디자인으로 나와 있어요. 이쪽은 실버, 이쪽은 로즈 골드부터 골드 컬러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마그네틱 클로저로 이루어져 있어서요. 착용이 굉장히 손쉽다고 하는데요. 아, 요거랑 연결되나 보다. 이런 식으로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어, 이거 자력이 센데? 어, 떨어질 일은 없겠어요. 블랙스완도 있어요. 근데 black swan이 원래 swan 모양으로만 스톤이 붙어 있잖아요. 근데 지금 아예 이렇게 원형 안에 들어가 있는 black swan은 처음 봤는데 디자인 되게 새로, 새롭다고 느껴지네요. 여기 곤충 참이 달려있죠. 아, 있어요? 자, 이렇게 오늘 저와 함께 스와로브스키 매장을 둘러봤는데요. 나중에 신사동 가로수길에 나올 일이 있으시면요, reopening한 스와로브스키 예쁜 매장도 둘러보시고요. 저와 함께 구경했던 신제품들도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